할렐루야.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함께 찬송 드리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하나님 말씀 역대하 삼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삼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 성경과 자막을 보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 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역대하의 마지막 말씀을 우리 이 새벽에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역대하의 전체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스라엘의 왕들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남유다를 이끌어 왔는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 중에 믿음의 선한 왕들도 있었지만 그렇지 않은 왕들도 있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한 왕들도 있었고 그 악을 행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것이 죄인지조차 알지 못한 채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왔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선한 왕들을 또 세우셔서 하나님께서 남유다를 다시 정결케 하시고 새롭게 하시며 그들을 신앙으로 바로 세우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결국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가지 않음으로써 나라를 잃어버리는 그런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십이 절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전합니다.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의 첫 시작은 고레스 칙령이라는 아주 유명한 조서로의 내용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고레스 왕은 페르시아를 세운 왕입니다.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메대와 바사를 또한 정복하고 새로운 나라 페르시아를 일으켜서, 일으켜서 그 당시 최고의 강대국을 이루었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왕을 통해 이제 칠십 년 포로의 생활을 그치게 하시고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고 있습니다. 역대의 말씀의 맨 끝에 어떻게 이 고레스 왕의 칙령이 들어갈 수 있었는가? 바로 이 역대하는 포로 귀환 이후에 학사 에스라를 비롯한 율법 학자들을 통해 이스라엘의 역사를 다시 재평가하면서 기록된 말씀이기에 바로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던 바로 고레스 칙령을 맨 마지막 말씀에 넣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전하셨던 그 말씀을 지금 성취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에게 예언하셨던 그 말씀, 다시 포로에서 귀환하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 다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말씀, 그것을 어떻게 지금 이루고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으로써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이루신다라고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셨다는 것은 바로 이 포로 귀환의 모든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주권적인 그러한 일이었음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 스스로 자신의 인생을 살아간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수고와 노력으로 자신들의 계획과 뜻을 이룬다라고 그들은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성도들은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세상의 주권자 되시고 세상을 통치하시고 세상을 창조하시고 세상을 자신의 뜻대로 이끌어 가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포로의 귀환 또한, 이스라엘의 포로의 귀환 또한 고레스 왕이 스스로 행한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으로써 일으키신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역이었음을 분명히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믿는다면 지금 우리가 잠시 겪는 이 땅에서의 고난, 결코 우리가 힘들어할 이유가 없습니다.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 세상을 이끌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오히려 세상의 주관자 되시고 통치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믿음으로 담대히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전합니다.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시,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고레스 왕이 무엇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다. 고레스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어떻게 지금 그가 세운 그 페르시아, 그 당시 세상의 패권국이라고 할 수 있는, 세계 가장 최고의 강대국이라고 할 수 있는 그 페르시아로 세운 그 고레스가 어떻게 그 나라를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셨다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까? 바로 그의 마음을 감동시킨 이가 하나님이심을 바로 다니엘을 통해 고레스 왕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고레스 왕이 페르시아를 세우고 통치하는 그 기간 동안에도 다니엘은 그 나라의 총리로서 재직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사람인 다니엘, 그 연약하고 부족하고 연약한 한 사람에 불과한 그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고레스 왕에게 전하셨던 것이죠. 그리고 그 고레스의, 고레스 왕의 입술을 통해 이제는 자신의 나라를 그에게 안겨다 주신 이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어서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전하고 있습니까?
고레스 왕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명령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성전을 건축하게 하도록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에게 명령하셨다. 그래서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가라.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정말 놀라운 고백과 명령이지 않습니까? 고레스 왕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 고레스 왕을 통해 자신의 예언을 성취하셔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셨던 그 하나님께서 지금 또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 코로나라는 어려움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잠시 겪고 있는 이 어려움들, 분명한 그 끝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 끝이 우리는 언제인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 재앙의 끝을 분명히 두고 계시고 또한 그 끝 뒤에 우리에게 다시 회복시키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언제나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자신의 뜻 가운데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심을 믿고 신뢰함으로 하나님께 날마다 기도로 간구하는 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 주님 이름 세워 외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교회를 위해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모든 예배와 모임이 정상화되게 하시고 힘써 모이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가정과 기업과 직장 위에 하늘 물질로 채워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반기에는 더욱 기도 응답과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우리 성명교회 다음 세대가 불꽃같이 일어나며 부흥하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대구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코로나십구의 전국적인 확산을 막아주시고 속히 종식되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라의 모든 분야가 정상화되게 하시며 국민들이 어려움을 잘 이겨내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국회를 통과하지 않도록 막아주시옵소서. 한반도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시며 자유평화 통일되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한국교회 예배가 다시 회복되게 하시며 힘써 모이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시간 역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마지막으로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시 어떻게 회복시키셨는지, 다시 어떻게 그들을 본국으로 돌아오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여전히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고 다스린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온전히 믿음으로 신뢰하게 해주시고 지금 잠시 겪는 고난으로 인하여 우리가 두려워하거나 떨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 승리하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주어진 예배 가운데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다해 온전히 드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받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